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
오늘은 찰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제일 먼저 찹쌀을 물에 3시간 동안 불려서 제가 이렇게 싹 물기를 받쳐놨어요. 이거를 볼에다가 넣어주세요. 팥을 불려서 제가 삶았어요. 팥이 너무 삶기면은 밥을 하면 다 뭉개져요. 그래서 꼭 눌러갖고 이렇게 으깨질 정도로 까지만 삶으시면 돼요. 이것도 같이 이렇게 넣어주세요. 오늘은 오곡밥이라 그래서 그냥 5가지 이상의 잡곡을 갖고 하는데 팥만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팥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싫다 그러면 조금 가감하셔도 돼요. 대추도 씨를 제거해서 제가 다 이렇게 이쁘게 잘라놨어요. 또 넣어주세요. 밤도 2분의 1씩 잘라놨어요. 너무 잘게 자르면 밥을 하면서 퍼져갖고 나중에 뜨면 밥 모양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큼지막하게 하는 편이에요. 은행도 끓는 물을 이용해서 껍질을 제거하고 준비했어요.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골고루 이제 밥솥에 앉히기 전에 잘 섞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꼭 영양떡 같아요. 밥이 아주 달고 맛있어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서 준비해주세요. 이 물은 팥을 삶은 물이에요. 여기다가 소금을 갖고 간을 맞출 겁니다. 이렇게 소금이 다 녹으면은 한번 간을 꼭 보세요. 요때 간이 약간 간간하다가 해야지 찰밥 해놓으면 맛있더라고요. 밥솥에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밥솥에 앉혀 보겠습니다. 저는 밥솥 기능 중에서 백미 캐속에다가 맞춰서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 밥이 다 됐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밥이 다 되면 바로 꺼내서 이렇게 좀 뒤집어 주셔야 돼요. 찰밥이라 그냥 두면 딱 붙어버려요. 이렇게 아주 잘 됐어요. 고슬고슬하니. 혹시 잣이 있으면 잣은 그냥 조금만 지금 넣으세요. 미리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냉동해 놨다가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도 너무 좋아요. 찰밥이 맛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